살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임재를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흘러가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섬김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제의 빵을 원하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예배 가운데 주시는 새로운 빵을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양식을 먹기 원합니다. 주님을 먹고 주님을 마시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자리에 들어왔을 때와 똑같은 모습으로 나가지 않게 하옵소서. 제발 저를 들어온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예배당에 발을 들였던 그 모습 그대로 머물지 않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원합니다. 당신의 영, 성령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나이다. 더 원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 당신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 어떤 길을 보이시든 저는 당신의 사랑 안에 있기에 순종할 것입니다. 저는 전적으로 당신께 의지합니다. 제게는 두 번째 계획, 플랜 B가 없습니다. 오직 단 하나의 계획, 플랜 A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주님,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면 제가 그 길을 따르겠나이다. 어떤 분들은 이런 기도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작은 자녀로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기를 갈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영의 양식은 어제의 것이나 오늘 아침의 것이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그 영적 양식을 제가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어제의 낡은 메시지를 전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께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제 마음속에는 이번 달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 겪었던 한 가지 일이 떠올랐습니다.
저희는 아주 멀고 외진 곳으로 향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섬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아이들과 사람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큰 기쁨을 안고 그 땅을 밟았습니다. 우리의 손에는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오디오 성경과 우리가 직접 구운 빵이 들려 있었습니다. 네, 우리는 빵을 굽는 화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는 단순히 영적인 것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작은 사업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키고자 합니다. 그곳에는 전쟁과 기근으로 집을 잃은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을 먹이기 위해 우리는 아주 많은 빵을 구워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 아이를 만났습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아이보다 조금 어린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저를 보자마자 꼭 껴안아 주었습니다. 참으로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그 지역 언어인 마쿠아어로 말을 걸어보았지만 아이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포르투갈어로 다시 말을 걸었지만 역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해 다른 부족 언어로도 말을 걸어보았지만 아이는 그 어떤 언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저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마치 그림자처럼 저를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앉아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도 아이는 제 등 뒤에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아이는 바지도 신발도 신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몸에 비해 헐렁한 셔츠 하나를 걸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나마 셔츠라도 입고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가져온 빵과 옷, 그리고 태양광 성경을 나누어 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여전히 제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안토니뉴, 이제부터 내 이름은 안토니뉴란다. 그러자 아이는 저를 올려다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저는 안토니뉴에게 말했습니다. 안토니뉴, 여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나 좀 도와주지 않을래? 아이는 그저 저를 빤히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저는 빵 한 조각을 떼어 먼저 먹었습니다. 혹시 아이가 독이 들었다고 생각할까봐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씹어 삼킨 후 나머지 반을 아이에게 건넸습니다. 우리는 함께 빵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생명의 빵이십니다. 그때 제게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곳에는 저와 함께 사역하는 오십여 명의 모잠비크 현지인 동역자들과 몇몇 브라질에서 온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저나 여러분이 아니라 바로 이 아이가 빵을 나누어 줄 것입니다. 말을 하지도 못하고 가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이 어린아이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빵을 나누어 줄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안토니뉴는 빵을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아이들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몇몇 배고픈 아이들은 빵을 받자마자 허겁지겁 도망쳐버렸습니다. 하지만 다른 아이들은 그 자리에 남아 안토니뉴를 바라보았습니다. 말도 못하고 신발도 바지도 없는 이 작은 아이에게서 어떻게 그런 권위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기름 부으시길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를 통해 기적을 나타내 보이길 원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저는 이 작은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너의 시간이야. 이 많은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렴. 그리고 우리의 동역자들은 계속해서 안토니뉴의 작은 손에 빵을 쥐어주었습니다. 명단에 이름이 적힌 모든 사람이 두 조각씩 빵을 받아갈 때까지 아이는 쉬지 않고 빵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곧 다른 아이들도 다가와 빵 나누는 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도 이 빵을 나누어 줄 수 있단다. 이 빵은 거저 받은 것이기 때문이야. 누군가 이미 값을 다 치렀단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모든 값을 치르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자주 그 은혜를 나누는 것을 주저합니다. 어른들만이 혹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복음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늘의 능력을 품을 수 있고 우리 모두가 기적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는 이 작은 아이에게 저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보게 될 거야. 참으로 아름다운 광경이었습니다. 제 주위로 모여든 아이들은 더 이상 자기 자신만을 위해 빵을 먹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직 빵을 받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초자연적인 생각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더 이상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지 않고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바로 이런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혼자만 먹고 마시는 신앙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배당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저 문 밖에는 여전히 들어오지 못하고 줄을 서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를 채우고 또 채워도 여전히 부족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흥이 이곳에 폭발적으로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방식을 바꿉시다. 우리 모두는 하늘의 능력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생명의 빵을 나눌 수 있고 함께 먹고 마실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는 언제나 풍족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을 풍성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선포합시다. 언제나 풍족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언제나 풍족합니다. 그날 그 아이들은 함께 빵을 나누었고 음식은 불어났습니다. 할렐루야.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우리는 안토니뉴에게 바지가 없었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셔츠 자락에 빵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집에 있는 엄마에게 가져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작은 아이는 자신이 경험한 기적을 가족과 나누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아이는 모잠비크의 미래입니다. 장차 위대한 지도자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생각을 바꿉시다. 하나님께는 더 사랑하는 자녀도 덜 사랑하는 자녀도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오직 그분이 사랑하시는 아들들과 딸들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의사, 교사, 조종사, 평범한 주부, 학생 등 우리 각 사람을 세상의 빛으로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강단 위에 서 있는 설교자만이 설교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있는 삶의 자리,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강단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만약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이 설교자가 되려고만 한다면 오히려 아무도 제대로 설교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자리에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내 머리에 안수해주기만을 기다리는 낡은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교회에서 뜨거운 은혜를 경험하고 세상에 나가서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살아가는 신앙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지실 수 있습니다. 예배 중에 몸이 떨리고 눈물을 흘리고 기쁨으로 소리치는 것 좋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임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여러분의 삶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을 읽습니다. 우리가 바로 세상 사람들이 읽는 유일한 성경일 수 있습니다. 교만한 자세가 아니라 사랑으로 사람들을 끌어안고 그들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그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직함과 명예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갖지 못한 이들에게 나누어 줄 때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전쟁과 테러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큰 교회에 모일 수 있고 평소에는 작은 그룹으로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교회는 매달 삼백 명 이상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 속에서 오히려 곱셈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저는 국경이 폐쇄된 한 분쟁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십팔 세, 십구 세의 어린 군인들이 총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나이든 작은 어머니일 뿐입니다. 저는 그곳의 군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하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나는 당신들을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랑하고 빛을 비추기 위해 존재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우리 안에 성령의 기름과 포도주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깊은 친밀함이 없다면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대신 아주 작은 일에도 쉽게 마음이 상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상처와 원망을 품고 있으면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느 날 저희 교회에서 한 연로한 어머니가 간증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녀는 얼굴 전체에 그 지역의 전통 문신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러 언어로 통역이 이루어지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제 가족을 먹고 싶었습니다. 통역자들이 당황하며 되물었습니다. 가족을 먹고 싶었다고요. 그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제 가족을 먹어치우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교회에 오고 나서 이제는 더 이상 제 가족을 먹고 싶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서로를 판단하고 형제자매에 대해 나쁘게 말하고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정죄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우리의 가족을 먹어치우고 있는 것입니다. 판단을 멈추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려 할 때 당신은 당신의 가족을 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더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권위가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권위도 없습니다. 이 어머니는 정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셨습니다. 제게는 그녀가 그날 최고의 설교자였습니다. 같은 날 또 다른 여인이 간증을 했습니다. 저는 제 남편을 증오했습니다. 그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정말로 그가 죽었습니다. 이 끔찍한 간증을 어떻게 통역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그가 죽어서 할렐루야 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이 교회에 와서 누군가가 저를 안아주었고 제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글을 읽을 줄도 모르고 어떤 신학훈련도 받지 않은 이 어머니는 마음에 들어오신 예수님 때문에 남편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위해 기도했고 죽었던 남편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는 평생 마이크를 잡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다시는, 다시는 내 아내를 때리지 않겠습니다. 아내를 사랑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이 새로운 설교자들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사랑을 소유한 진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사랑과 함께 능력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당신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성경 요한복음 열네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리고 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채우셨던 성령님께서 바로 오늘 당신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새로 거듭난 피조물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모잠비크의 작은 아이 안토니뉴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채우실 수 있습니다. 성령을 모신 사람은 죽은 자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도 살리거나 고칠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은 오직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기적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채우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 자신을 비우고 그 사랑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상담자가 되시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평강, 살롬을 주십니다. 전쟁 속에서의 평강, 소문 속에서의 평강, 굶주림과 재난과 죽음 속에서의 평강을 주십니다.
얼마 전 우리는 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자 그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겨우 입을 연 그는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 알샤바브가 그의 아들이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목을 베어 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고통을 어떻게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와 함께 울었습니다. 누군가의 슬픔 앞에서 함께 울어줄 눈물이 없다면 차라리 그 곁을 떠나는 것이 낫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말없이 그저 함께 울어주고 안아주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의 가족을 돌보았고 그들과 함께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종류의 슬픔이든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은 제게 또 다른 위대한 설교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아들을 죽인 알샤바브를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도 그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본 것 중 최고의 기적은 바로 그 용서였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곳에는 권위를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랑, 사랑, 오직 사랑이셨습니다. 저 역시 이 용서의 시험대 위에 올라야 했습니다. 알사바브가 저를 위협했을 때 저는 두 달 동안 피신해야 했습니다. 플로리다의 한 큰 스타디움에서 열린 기도회에 참석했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물으셨습니다. 너는 알샤바브를 용서했느냐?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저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상처 입은 자녀들이다. 아버지가 없는 자녀들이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슬픔이 가득하다. 너는 그들을 사랑할 수 없느냐? 내가 너에게 주는 사랑을 구하라. 너는 사랑이 있는 곳에서만 권위를 가질 수 있다. 저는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 마음을 그들을 향한 사랑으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들이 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역시 자격이 없었지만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저는 포르투갈 사람들에 대한 오랜 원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들이 모잠비크에 행했던 일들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 없이는 어떤 권위도 가질 수 없다. 너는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 저는 회개하며 기도했고 하나님은 제 마음을 포르투갈 사람들을 향한 진정한 사랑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사랑이 있을 때 모든 것이 변화됩니다. 어느 날 밤 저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저는 여러 개의 방을 보았습니다. 첫 번째 방은 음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굶주린 수만 명을 먹일 수 있는 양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방에 열쇠를 주시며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이 방에 들어와 필요한 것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방은 치유의 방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새로운 심장, 간, 눈, 귀 등 모든 신체 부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분의 허락 없이는 함부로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능력은 그분께 속한 것이며 우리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종일 뿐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들어간 방의 문은 아주 낮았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어가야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이었습니다. 그 방에 들어갔을 때 저는 사랑으로 가득 찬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분을 보자 음식도 치유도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분과 함께 머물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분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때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가서 잃어버린 나의 신부를 찾아오너라. 너는 언제든지 이 친밀함의 장소로 들어올 수 있다. 여기서 쉬고 나의 품에 안길 수 있다. 하지만 이제는 가야 한다. 가서 잃어버린 나의 신부를 찾아오너라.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시길 원합니다. 사랑의 세례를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으로 세례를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를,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여러분 마음속의 모든 상처와 원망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품에 안기십시오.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마음과 마음을 나누십시오. 이제 두 손을 들고 기도합시다. 주님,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예배당에 들어오기 전과 같은 모습으로 나가지 않게 하소서. 더 깊은 사랑을 원합니다. 모든 종류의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뵙기 원하며 주님과 가장 깊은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뜨리시고 새롭게 하사 세상으로 나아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오는 당신의 신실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평강, 그리고 축복이 영원히 함께하기를